정글에서 알았다. 잘나니 엄마, 엄마, 엄마. 그런데 애기, 애기, 아빠, 아자, 아자, 뭐, 무, 무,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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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샤샤,
일로 와.
찍었어요?
음.
가자.
준이다, 노래 한번 해봐. 나비야. 시작. 나비야, 이리 날라.
어치는
노래해봐.
하지 마요. 안 하나. 뭐야냐. 해봐. 그럼 너 해봐요. 이것만 자꾸 내려가면 뜨겁다. 나도야. 안 끊어져. 잘 봐라. 나도야, 나도. 뭐야! 내가 하지도 못하잖아. 이리 하면 뜨거워 같아. 안 끊어냐? 어제도 두 명씩이구만.
먹어. 어, 멍멍이 먹네. 언니가 더 갖다 줄게, 저기가.
나요?
과자 더 갖다 줄게. 멍멍이 줘. 깜빡. 멍멍이 과자 준대. 오빠가 멍멍이 줘. 많이 줘. 많이 줘. 먹었다. 오, 멍멍이 더 갖다 줘. 야, 멍멍이 먹네. 멍멍이 먹어라. 먹어라. 먹나? 우와, 멍멍 먹네. 줄게, 먹어.
이거 먹고.
다 먹고.
자.
그래, 네가 운전해. 자, 오빠 잡아. 오빠 잡아. 찌찌 뽀뽀하게. 오빠 잡을게. 지혜. 자, 시작. 가자.
7, 7, 7, 7,
벅벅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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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서?
어디로 가세요, 저기? 아, 너, 아, 그래, 너, 너. 야, 그냥 오빠랑 같이 타. 야.
자, 그만, 그만해, 그만해.
아, 그래.
오메 시끄러라. 시끄러 죽겠네, 그냥. 오메 시끄러야. 시끄러야.